자, 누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한 절씩 강도사님이 먼저 읽고 우리 학생들이 먼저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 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 할. 이 학년 일 학년 해볼게요. 할렐루. 할렐. 성령의, 성령의, 다 같이 성령의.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 있는 그 목소리로 더 중요한 것을 선택해요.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더 중요한 것을 선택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에요. 오늘은 강도사님이 두 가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자, 어느 날 예수님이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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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벅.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요? 또, 그쵸, 따라갔죠. 똑같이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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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벅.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가던 제자들이 갑자기 이 소리를 들었어요. 꼬르륵, 꼬르륵. 뭐 어떤 거지? 아, 배가 고팠어. 배가 너무너무 고픈 거예요. 아, 예수님 언제까지 가실 거지? 배가 너무 고픈데 주변에 식당 없나? 아, 배고파. 근데 그렇게 제자들이 배고파하고 있는데 눈에 띠용 들어온 게 뭘까? 아, 밀밭이 눈에 들어온 거예요. 밀밭이. 여러분들 밀이 뭐예요? 어, 쌀 말고 밀이 있죠. 여러분들 빵은 뭐로 만들죠? 밀로 만들어요. 국수는 뭐로 만들어요? 밀가루로 만들어요. 맞아요. 이 밀을, 밀 이삭을 잘게 빻아가지고 그 가루에다가 물을 넣고 반죽을 해서 오븐에 구우면 빵이 되고, 길게 막 늘려가지고 촥촥 촥 늘려서 양념을 바르면 짜장면이 되고, 그게 바로 밀이에요. 하, 보면서 밀밭을 보면서 아, 배고파, 빵 먹고 싶어, 아, 배고파, 아, 배고파 하다가 그 밀 이삭을 슥 슥 슥 슥 슥 슥 해가지고 확 먹었어요. 맛있었을까 맛없었을까? 여러분들 생쌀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죠. 생쌀은 먹으면 맛없어요. 생쌀은 어 그래 먹어봤어? 생쌀은 먹으면 맛없어요. 어떻게 먹어야 맛있어요? 압력밥솥에 딱 넣고 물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익혀가지고 따끈따끈한 밥에 김이 모락모락 나고 윤기가 참 나는 거 밥 한 숟갈 딱 얹어서 김치를 얹어가지고 아, 배고프다. 그렇게 먹으면 맛있지. 생쌀을 먹으면 아무 맛도 안 나고요, 딱딱하고요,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 나서 설사해요. 밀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비벼서 먹으면 맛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근데 먹었어요. 왜요? 너무 배가 고프니까. 너무 배고파서 밀을 따서 먹었어요. 밀이삭을 먹었어요. 어? 강도사님, 도둑질 아니에요? 도둑질 아니에요? 여러분들 시골에 갔어요. 시골에 갔는데 사과가 열려있네? 먹어도 돼요? 확 먹어도 돼요? 안 돼요. 먹으면은 주인이 경찰에 신고해서 잡혀가요. 시골에 갔는데 여기 보니까는 쌀도 있고 벼도 있고 여기 있는 밀이삭들도 있어요. 따서 슥슥슥슥슥 제자들처럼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잡혀 들어가요. 잡혀 들어가요. 그렇지. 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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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혀 들어가요. 지금은 절대 이러면 안 돼요. 그러면은 왜 이렇게 했을까요?
왜 그랬냐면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해도 됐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가난하고 불쌍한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은 길을 걸어가다가 밭에 있으면은 조금씩 따 먹어도 된다고 명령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었던 거예요. 그뿐만 아니에요. 밭 주인이 나 이 밀 모두 내가 다 추수해버릴 거야. 이거 다 내 거야. 이렇게 하면은 뭐가 다 네 거야? 다 하나님의 것이지. 그러면서 거기 있는 밀이삭 다 추수하지 말고 듬성듬성 남겨놔. 그리고 혹시나 추수하다가 떨어뜨린 거 있으면 줍지 마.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먹을 수 있게 해놔. 이게 하나님의 구약의 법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제자들은 가서 먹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우리 따라해 봅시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옷도 하나님의 것이고요. 오늘 차 타고 왔죠. 차도 하나님의 것이고요. 옆에 선생님 볼까요? 선생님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강도사님도 목사님도 전도사님도 주변에 있는 친구도 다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 그래서 이 제자들이 이삭을 먹는 것은 괜찮았어요. 근데 제자들이 이삭을 먹고 나니까 갑자기 누가 나타났느냐? 누가 나타났을까? 바리새인들이 나타나서 딱 맞고, 어? 왜 밀삭을 지금 먹고 있습니까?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어? 이거 먹어도 되는데? 먹어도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오늘이 안식일이었던 거예요. 유년부 친구들, 안식일이 뭐 하는 날이죠? 음, 안식일은 안식하는 날이에요. 쉬는 날이에요. 일을 하지 않는 날이었어요. 근데 뭘 한 거예요? 밀이삭을 따서 슥슥슥슥 비벼서 먹었다는 거예요. 우리 말씀 한 절 볼까요? 옛날에 구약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안식일은 뭐 하는 날입니까? 아무 일도 하지 않는 날이었어요. 아무 일도 하지 않는 날인데 지금 제자들이 저 이삭을 따서 추수를 해서 먹은 거 아니냐는 겁니다. 농부는 농사하면 안 되고요. 어부는 고기 잡으면 안 되고요. 회사원들은 회사 가면 안 돼요. 우리 학생들은 어디 가면 안 될까요? 학교 안 가고 지금 어디 왔어요? 교회 왔잖아요. 이렇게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이삭을 따먹는 겁니까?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화가 나서 막 공격을 했어요. 여러분들, 제자들이 안식일을 어긴 걸까요? 어기지 않은 걸까요?
어긴 걸까요? 어기지 않은 걸까요? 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또 다른 안식일이 됐어요. 이번에는 예수님하고 제자들이 어디를 갔냐면 회당에 갔어요. 우리처럼 예배를 드리는 교회당 같은 회당에 갔어요. 가니까는 누가 있었냐면은 오른손이 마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오른손이 말라버려서 움직이지 못하는 아주 불쌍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앉아있는데 글쎄 사람들이 그 불쌍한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고 누구를 보고 있냐면 예수님을 보면서 저 예수가 저기 있는 오른손 마른 사람을 고칠까? 안 고칠까? 이러는 거예요. 전에 예수가 분명히 미리삭 안식일에 미리삭을 먹으면서 안식일을 범했지. 이번에도 회당에서 한번 고치나 안 고치나 보자. 병자를 고치는 의사의 일은 일이니까 안식일에 하면 안 돼. 저 사람 분명히 고칠 거야. 아, 고치면 내가 진짜 가만 안 둘 거야. 고소해버릴 거야. 이러면서 예수님을 예의주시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안타깝고 답답해서 이렇게 오른손 마른 사람 보고 이 앞으로 나와라. 그리고 사람들에게 얘기합니다. 안식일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안식일에 병자를 치유하는 것이 옳으냐? 악한 것 치유하지 않는 것이 옳으냐? 묻는, 물은 거예요. 그자 사람들이 아무 말도 안 하고 꿀먹은 벙어리처럼 조용히 있는 거예요. 말하기 싫은 거예요. 예수님이 너무 답답해서 일로 와, 오른손을 내밀라 그러고 고쳐 주셨어요. 예수님은 안식일을 범한 걸까요? 안식일을 지키신 걸까요? 일을 했는데 지키신 걸까요? 범한 걸까요? 강도사님이 오늘 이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진짜 안식일을 지키는 게 무엇일까? 자, 강도사님은 차가 있어요. 그래서 차를 타고 붕 해서 가고 학교, 아, 교회도 가고 여러분들 만나러 학교도 가고 그래요. 차를 타고 갈 때 신호등을 지켜야 될까요? 안 지켜야 될까요? 빨간불이면 멈춰야 돼요. 파란불이면 초록불이면 가야 되죠. 차선은 지켜야 될까요? 안 지켜야 될까요? 지켜야 돼요. 어, 여기 노란색 차선을 뭐라 그러죠? 노란색 차선을 중앙선이라 그래요. 노란색 차선을 이렇게 침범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는 차랑 부딪혀요. 그래서 절대 노란 선을 넘어가면 안 돼요. 차 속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백, 이백, 삼백 부앙 밟아도 될까요? 안 돼요. 정해진 속도를 지켜서 가야 돼요. 그런데 강도사님이 운전해서 가고 있는데 어떤 차가 부앙 하면서 이백 킬로미터로 막 밟는 것 같아. 미쳤어. 오, 어, 미안. 이런 이백 킬로미터 밟고 가는 것 같아. 막 가는 거야. 차가 이렇게 쭉 차가 이렇게 이백 킬로미터 밟고 있어. 어? 가만히 보니까 중앙선을 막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저기 가. 그럼 돼, 안 돼? 어, 근데 그렇게 가. 근데 더 웃긴 거는 빨간불인데 안 멈춰. 빨간불인데 혼자 막 가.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강도사님 그거 보고 어떻게 했게요? 문 열어서 야! 운전 왜 그딴 식으로 해? 그랬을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강도사님은 그 차 보고 비켜줬어요. 그 차가 무슨 차였는지 알아요? 구급차, 앰뷸런스, 구급차였어요. 앰뷸런스 구급차가 뭔지 아세요? 거기에는 누가 타고 있어요? 환자가 타고 있죠. 그냥 환자가 타고 있어요? 아니요. 목숨이 위험한 환자가 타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차는 차선도 지켜야 되고 신호등도 지켜야 되고 속도도 지켜야 되는데 예외가 있는데 앰뷸런스, 그 안에 목숨이 위험한 사람이 있을 때는 어겨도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차선도 중요하고 신호등도 중요하고 법규를 지키는 모든 것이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더 중요한, 뭐가 더 중요하죠? 사람의 생명이 더 중요한 거예요. 더 중요한 게 있었던 거예요. 오늘 강도사님이 얘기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여러분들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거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중요해요. 예배 드릴 때 찬양할 때 열심히 찬양하는 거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중요해요. 기도할 때 눈 안 감고 제대로 기도하는 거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중요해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으니까 뭐냐? 있는데 뭐냐? 지금 옆에 있는 친구와 사이좋게 잘 지내는 거예요. 지금 앞에 있는 선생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집에 계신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착한 사람이 되는 것이 예배 와서 예배 드리는 것만큼이나 오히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할렐루야! 강도사님은 오늘 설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에게 이걸 꼭 얘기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너무 예배도 예쁘게 잘 드리고 찬양도 잘 드리고 매일 이렇게 매주 교회 나오는 거 너무 잘하고 있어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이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옆에 친구를 함부로 때리지 않는 거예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옆에 친구를 사랑으로 품어주고 안아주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듣고 선생님한테 반항하지 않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게 있는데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부모님께 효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사랑하는 것이 사실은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였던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더 중요한 것을 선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시겠습니다.
강도사님을 따라서 기도해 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엇이 더 중요한지 내가 포기할 수 없는 진짜 중요한 것, 사랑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일을 잘 지키겠습니다. 예배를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기도 시간에 장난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사랑하는 친구를 사랑하는, 선생님을 사랑하는, 부모님을 사랑하는 제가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중요한 가치, 예배도 중요하고 주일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고 봉사도 중요하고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너무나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가치, 그 사랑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간 살아갈 때 이 중요한 사랑을 놓치지 않는, 그래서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여기 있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신 그 역사가 하나님 앞에서 함께 예배드리며 예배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그 말씀, 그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사랑하기로 결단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